까비.
멈춰졌는데.
아, 이제 유미 내 거 아닌가?
<laughs> 유미 소유권 주장.
템템버린을 가지고 싶다.
아니.
<laughs>
뭐하지?
왕자님이라고 불러줘.
뭐하지?
아, 뭐야.
아,
아,
미드 나오나요?
정글하고 싶었는데 탈리하고 싶었는데.
전혀 아니면서.
가보자.
아, 왜 또 걸려.
내가 미드다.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템템버린님이랑 저랑 mid
아, 진짜 싫다.
와.
swap을 한번 해야겠는데요?
저 죄송한데. <laughs>
전판에 원딜을 하고 싶어 하셨으니까 제가 이거 미드를 한번 가드릴게요.
그냥.
어쩔 수 없죠.
<laughs>
와, 알리스타 3이라 조합 좀 무서운데?
야, 알싸하네 저기.
알미라? 알미라? 대박.
저기
알싸하네요 조합이.
스킨 맞출까요? 저희? 삼성 갤럭시로 껴주세요.
님들 저 이거 드립 친 건데 좀 대답 좀 해주세요 여러분.
싫어요. 도자기 수호자 할래요.
네, 지렸어요.
알싸하네 지금 드립 친 건데.
와우.
도자기는 제가 없는데.
지렸어요.
저도 달을 삼킬래요.
나이스 드립. 와우.
난 도자기 수호자 할 거임.
지렸다.
템템님 상대
브라보.
저도 달을 삼킬래요.
조합이 알싸하네요.
도자기, 도자기, 도자기,
나
템템님 상대 조합이 알싸하네요.
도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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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기,
파티 해야지.
템템님.
수영장 파티.
도자기, 도자기.
진우님 진짜 재밌다!
<laughs>
그렇구나.
이거 이즈리얼 Q 원래 마나 28이야? 개웃기네. 숫자.
왜?
안 웃기인데.
28이 웃겨?
<laughs> 웃겨. <laughs> 그니까.
어? 나 이쁘다.
<laughs> 나 이쁘다 이러고 있네.
<laughs> 아니 스킨 이쁘다.
어, 나이보다 뭔데?
나 이쁘다. 그지? 붕어 이쁘지?
어.
인정할게.
Bottom에서 죽어줘서 힘들 것 같은데요?
뭐야 이거?
그게 아닐까? 내가 4명 왔더라면 우리가 이기지
실프 나
세상에나 몇 한다니까.
않았을까?
좆됐어.
<laughs> 바텀 미야. 나이스.
그냥 너무 잘하네 나.
좋았다. 뭐해. <laughs> 아, 근데 잘하긴 해. 어.
도와줘 실프 나 죽어.
아, 진짜?
시작합니다.
아, 진짜?
어어어어? 이거 큰일 났는데요?
해주세요.
요건 못 죽이지.
야,
에용, 에용.
일단 나 가고 있긴 하거든?
<laughs>
나도 가고 있긴 한데 좀만 더 해볼래 얘들아?
이젠 싫어.
더해, 더해, 더해.
와, 붕어야, 너 지렸다 방금.
나 한 번 더 해.
Bottom 1차 밀자.
잉?
아니, 아, 아, 아니.
잡아줄게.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어.
아, 이제 그거 안 돼?
그거.
바로도.
와, 나 짱이지?
오, 오, 오. 난 간다.
아, 너가 싸움 걸었잖아!
<laughs>
너가 싸움 걸었잖아!
혼자 튀는 거 개웃기네. 뒤도 안 돌아보고 튀네. 세나 불쌍해.
184라 참는다.
<laughs>
<laughs>
야 이거 잡자.
가자.
요. 나 궁 4초.
뭐야!
<laughs>
위에.
저기요.
이거 그대로 아래? 그대로 아래?
저기 오타쿠 십덕 육수님.
어선 일이시죠?
가자고 핑 찍으셨잖아요.
나이스! 잡았다.
아니 감블러 지금 baiting의 신인데 그냥?
비록 작은 희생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리턴이면 충분히 감내할 만한.
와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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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잉? 깨줘 제발! 아!
응, 안 깨져.
<laughs>
<laughs> 이제 깨자, 이제 깨자!
캐리.
<laughs>
우리 원딜 오타쿠 십덕 육수님이네.
저도 감블러라는 이름이 있답니다.
그럼 감블러라고 닉네임 바꿔주세요.
맞아, 오타쿠 십덕 육수님.
<laughs>
나 얌전히 월석 가야겠지?
루덴 가고 싶어?
살짝. <laughs>
근데 우리 AD 많아갖고 가도 될 듯?
아, 오케이.
근데 월석 가죠. <laughs> 아, 쟤네 무서워. 아, 아니다. 루덴 가도 되겠다. 이미 갔구나.
<laughs> 너가 나에게 용기를 준 시점에 이미 책 하나 더 눌렀어.
허허.
아, 죽이고 싶다. 둘 다 완전 개핀데. 근데 리신 욕먹으면.
리신 오겠다.
이것도 어떻게 미드?
리신 오는데?
동요하지 마시오.
내려 평타.
몸 비비기! 몸 비비기!
미드 없어졌어요? 내려간 거 조심하세요 미드.
죽여! 블루야 블루! 평타 존나 때려! 냥냥펀치 이 녀석아.
<laughs> 비비기!
에이.
아! 오지 마세요! 아! <laughs> 공까지 쓰네, 씨. 유미한테 이러지 마세요! 깜비.
곤란한데?
따끔해요. 아!
이게 안 맞네.
아깝다.
떼인다 bottom 가 있네.
아, 평타? 도망가! 존나 도망가!
나 힐 10. 루덴입니다. 가.
아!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아, 유미가 끌렸어야지!
내가 왜 끌려?
망했네. 아, 망했어. 이거 다섯 끌렸어.
님 불러주실래?
죽고 싶지 않아, 나도. 달려 로봇이야. 어디까지 가는데?
나는 멈추지 않아! 소방차는 멈추지 않아!
<laughs> 어디까지
아,
아, 까비.
가는데?
진짜 아깝다 저거.
멈췄는데요? 멈추셨는데요?
아, 까비.
뭐라? 멈춰졌는데.
아, 이제 유미 내 거 아닌가?
<laughs> 유미 소유권 주장.
템템버린을 가지고 싶다.
<laughs>
아니 이제 트린이 이만큼 컸는데.
뭔 근린이여.
<laughs>
젊은 이제가 짱이지.
오, 가자 가자.
그땠어, 이구리.
자, 이제는 일단 죽었다. 고양아, 아래로 와! 안돼!
아.
안돼.
오케이. 바이.
유미 어시 축하해.
고양이 슬프다.
바이.
고양이는 울고 있다.
야, 고양아, 일로 와.
응?
거기 그 무능한 놈 옆에 있지 말고 일로 와.
<laughs> 한번 타볼까?
부귀 영화를 내가 보여줄게.
승차감 한번 확인해볼까?
슈발 환승당함.
<laughs>
<laughs> 그렇지.
야, 나 데려왔어.
아니야, 아니야. 걔 버려, 걔 버려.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아, 근데 만화 없어.
부귀 영화를 보여줄게.
<laughs> 아, 미쳤나봐, 진짜로. 아, 그걸 왜 안 쓰는 건데?
자, 뭐 잡지 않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부귀 영화를 보여줄게.
어차피 돌아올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슬쩍? <laughs>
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진짜 다 죽이자 이거. 썼어, 이번엔 썼어. 빼자, 빼자. 그렇지. 이게 너와 나야.
이야.
하하하.
착, 착.
<laughs> 하하.
<laughs>
아니, 왜 1대 더 하냐고!
<laughs>
<laughs> 아, 이제 봤으면 가야 될 거 아니냐고.
아니, 가 약하네.
나갔어!
아, 유미 좀 쓸모없네 생각보다. 너 이즈한테 가라.
내 머릿속에는 레드는 뭐
이제 이지가 유미한테 갔는데?
으악!
그런 상황이.
난 이 게임의 미래를 잘 모르겠어.
나도.
이 게임의 미래?
나 한타다운 한타를 못 해봤어.
어떻게든 되겠지.
다들 한 번씩 가가지고 막 저러고 있으니까.
그니까.
너도 포함이잖아.
가만히 있어. 나는 근데 내 의지로 가는 게 아니야.
그래. 너 나랑 공범이잖아. 야, 녹턴아, come on.
뭘 공범이야.
바로 뚝배기. 아, 유미보다 쓸만하네.
<laughs> 아니, 계열받네?
<laughs> 이게 무슨.
<laughs> 뭐야 이 깡통.
아, 또 죽네, 또 죽네!
<laughs>
언니, 아니, TV 따라다니면 안 된다 했잖아.
저기 또 저러고 있네. 씨, 그래. 얘들아, 나 올라가고 있거든? 어.
미드에서 던진다.
유미야, 지금이라도 버려라.
야, 우리 만들어 볼까 같이?
이겼다.
아, 광.
나이스.
캐리!
일로 와.
파리.
광.
가오리!
아, 막판 드디어 재밌.
아니, 트랙 진짜 재밌다, 야.
안 돼! 못 봤다! 불이라도 꺼야지.
아, 불이라도 그래. 불 좀 꺼줄래.
나 한타 한 번도 못 해봤다, 이 게임 내내.
난 계속했는데.
<laughs> 계속했대.
<laughs>
넌 한타를 한 게 아니지 않냐?
<laughs>
계열받아가지고.
우후! 개꿀잼!
오, 개꿀잼 트랩 나보다 딜량
우.
와, 근데 <laughs> 아니, 나는 실합딜.
낮음.
판이 짧잖아.
트린다미어는 한타를 계속했다고 했는데 뭐지?
<laughs>